안녕하세요, 도깨비 한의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전의 서브웨이 분석 일 편에 이은 이 편입니다. 오늘은 샌드위치를 제외한 나머지 메뉴들인 랩 파니니, 찹샐러드, 아침 메뉴, 스마일섭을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샐러드 메뉴들을 볼까요? 찹샐러드의 클래식 카테고리에선 햄, 비엘티, Italian 비엠티 이렇게 세 가지가 통과했고 햄이 특히 점수가 좋네요. 찹샐러드의 Fresh and Light 카테고리에선 rotisserie 치킨, 서브웨이 클럽, 로스트 치킨, 터키 이렇게 네 가지가 통과했고 전체적으로 점수가 좋습니다. 찹샐러드의 프리미엄 카테고리에선 K 바베큐, 스테이크 and 치즈, 서브웨이 멜트, 치킨 데리야끼, 터키 베이컨 아보카도, pulled pork 이렇게 여섯 가지가 통과했고 K 바베큐가 특히 점수가 좋습니다. 샐러드는 점수가 좋은 메뉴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중엔 점수가 한 자릿수인 아주 좋은 제품도 있고요. 그래서 샐러드에선 피해야 할 제품을 먼저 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여기서 피해야 할 메뉴들은 미트볼, 참치, egg mayo, veggie, spicy Italian, shrimp 이 여섯 가지입니다. 역시나 egg mayo는 샐러드에서도 들어가면 칼로리 과다가 되는 메뉴네요. Veggie의 경우 딱 이십 점이라 애매해 보이기도 하는데 사실 이십 점이면 굳이 샐러드를 먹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샐러드를 드신다면 칼로리 제한을 빡세게 하실 테니 샐러드의 기준은 이십 점 이하가 아닌 십삼 점 이하로 잡으면 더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십삼 점 이하를 충족하는 샐러드 메뉴에서 점수가 제일 괜찮은 아홉 가지 제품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점수가 좋은 순으로 rotisserie 치킨, K 바베큐, 서브웨이 클럽, 로스트 치킨, 햄, 터키, 스테이크 and 치즈, 서브웨이 멜트, 치킨 데리야끼가 샐러드 메뉴 중에서 점수가 제일 괜찮은 아홉 가지 제품들입니다. 자, 이제 나머지 카테고리의 메뉴들입니다. 먼저 파니니입니다. Shrimp egg grilled wrap은 이십 점을 살짝 초과하지만 거의 근접했으니 봐주기로 했습니다. 역시 치킨류가 열량 대비 단백질 함량이 좋네요. 다만 파니니류는 단백질 함량이 좋아도 칼로리도 덩달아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잘 확인해서 고르는 게 좋아 보이네요. 그럼 이제 일 편에서 다룬 아침 메뉴 네 가지에 이어 아침 메뉴의 랩 메뉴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편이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에 영상을 연결해 두었으니 보고 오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아침 메뉴의 랩 메뉴들을 볼까요? 아침 메뉴의 랩들은 전부 다 이십 점 이하로 통과했네요. 샐러드를 보고 와서 그런지 점수가 너무 높아 보이는 느낌이 조금 있는데 사실 나쁘지 않은 점수들입니다. 스마일섭 메뉴에서는 아쉽게도 치킨 베이컨 미니 랩을 제외하곤 모두 탈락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브웨이 메뉴 분석이 모두 끝났습니다. 일 편의 샌드위치와 이 편의 샐러드를 참고하여 칼로리를 조절하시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럼 다음 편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